여러분, 고기 정말 맛있죠? 하지만 고기를 먹을 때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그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줄 마법 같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고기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이것. 네, 맞습니다. 바로 깻잎입니다. 고기 먹을 때 깻잎을 곁들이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깻잎에는 로즈마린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로즈마린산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깻잎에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도 좋고 특유의 향긋한 향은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어 더욱 맛있게 고기를 즐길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렇다면 깻잎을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고기를 깻잎에 싸서 먹는 것입니다. 쌈으로 먹으면 깻잎의 풍미와 고기의 맛이 어우러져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깻잎 장아찌나 깻잎 페스토를 곁들여도 좋고 깻잎을 잘게 썰어 고기와 함께 볶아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깻잎만 먹는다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드라마틱하게 감소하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하지만 고기를 먹을 때 깻잎을 곁들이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 저녁 깻잎과 함께 맛있는 고기 식사 어떠세요? 콜레스테롤 걱정은 잠시 잊고 맛있게 즐기세요. 화면 두 번 터치하면 건강해 보입니다.